안녕하세요. 내 이름 이상건, 진구기조의 조장 이상건입니다. 조원 소개, 제작 동기, 구성 제품 및 구상도, 동작 원리, 동작 확인, 제작 과정, 문제점, 느낌점 순서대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원 소개입니다. 첫 번째는 이상건, 조장과 피엘씨, 작품 외관 발표를 담당했습니다. 두 번째 김효진, 서기와 피엘씨 프로그래밍, 피피티 제작을 담당했습니다. 세 번째 김도현, 아두이노 프로그램 전체를 담당하고 외관 제작을 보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현민, 외관 가공과 총관리 감독을 담당했습니다. 저희 팀은 처음에 각자 물, 발전기, 스마트시티와 관련된 작품을 제작하자는 의견을 제시했고 신재생 스마트시티를 만들려 했으나 단순하다고 생각했고 다양한 의견 중에 하수처리 장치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왜 why? 평소에 가정이나 기숙사에서 사용하고 버려지는 물들이 어떻게 정화되는지 궁금해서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그 과정을 직접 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일 학기에 프로젝트를 하면서 대부분 아두이노를 사용해서 작품을 만드는 것을 보고 새로운 전기적 제어를 하고자 피엘씨와 아두이노를 연결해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구성 제품 설명입니다. 핵심 부품은 충격 진동 센서이고 나머지는 수지 센서, 수위 센서, 펌프, 솔레노이드 밸브, 필터, 수조, 피엘씨, 거름망입니다. 인벤터로 그린 구상도입니다. 동작 확인 영상 시청하도록 합시다.
이십 볼트 이렇게 유지하고 이백이십 볼트 완전 많이.
이렇게 던질 수 있지.
난 안 써.
안 돼.
뭐야, 원진이 기자 아니야?
아, 갖고 와. 나 안, 안 써.
저 뭔데?
정보인데?
나 정보 아닌데요?
아, 기자 아니야.
볼펜.
볼펜 찬이가 가져와.
볼펜. 볼펜.
돼, 가져가.
찍고
물에 넣기 전의 상태.
어디 있어? 아크릴 자르는 거.
물에 넣으면
넣으면
아크릴 자르는 칼. 어 있네. 어 있잖아. 아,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저기 뭐가 나오네.
알아. 아, 아는 거 맞지? 야, 아크릴 자르는 거 어디 있어, 이상권? 이상권이래. 김유진.
아 그냥 찍고 있어.
시작.
오씨 나온다 나온다.
예, 슈키.
오, 잘 나오는데? 오.
소리가 들리겠지? 그리고 오,
잠깐만, 근데 이걸
오우 쉣. 야, 이거 녹는다.
됐어 됐어.
오우 씨.
손 씻어 손 씻어.
아, 손 씻을게요. 아, 깨끗하다.
아, 똥냄새. 똥냄새 나요.
오,
야, 깨, 완전 깨끗해.
다 걸러지네. 아, 어, 이- 어 정말 좋아요.
야, 야. 야, 미안해. 죄송한데 그냥 건더기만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그냥?
뭔 말도 안.
아 그냥
저희가 사용한 아두이노 코드입니다. 작품 최종 완성입니다.
해 하고 있어. 잘 찍고 있어? 아 일어나서 일어나서. 아이.
어, 빨리 물 샌다.
해? 해.
어?
할게.
음.
야, 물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물 너무 많지 않냐, 물? 어, 야, 흘러간다.
야, 씨발, 물 어디서 샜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아, 맞다. 근데 더러운 물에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전원을 안 켰어.
아니, 잠시만. 어? 누르고 있어봐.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벽에 붙이고 대박. 야, 샌다. 어우, 야, 잠깐만, 이거.
저희가 너무 급한 나머지 파워 서플라이에 전원선도 연결하지 않은 채 물을 부어버렸고
이거 쌤 메일로 보내야 돼?
필터도 제대로 잠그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충격 진동 센서가 망가져 버려서 제대로 작동되지 못했습니다. 제작 과정입니다. 제작 과정은 주제 선정, 재료 신청, 아두이노 프로그램 작성 및 피엘씨 배선, 마지막으로 외관을 마무리하고 완성했습니다. 작품을 제작하면서 여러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첫 번째로 하수 처리 과정입니다. 하수 처리 과정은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되는데 그 중에 전기 분해와 미생물 분해 과정은 실현 가능하지 않다고 판단해서 하수 처리 과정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작품 초기에도 가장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피엘씨와 아두이노 연결입니다. 아두이노 나노를 이용한 연결과 와이파이 모듈을 사용해서 연결하는 연결 모두 시도해 보았으나 시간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느꼈고 아두이노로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시간입니다. 백신 접종, 인천 글로벌 송년원, 온라인 수업과 같은 많은 일들로 프로젝트를 할 시간이 예상했던 것보다 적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적 이유로 피엘씨 연동은 하지 못했지만 아두이노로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느낀 점입니다. 이상건, 프로젝트를 한 시간이 생각보다 적어서 걱정이었지만 다행히도 완성을 시켜서 기쁘다. 김효진, Just do it. 거대한 작품을 만들어서 좋았다. 김도현, 작은 것을 만드는 것도 힘든데 실제로 만들 때는 얼마나 힘들지 상상이 안 간다. 장현민, 제때제때 열심히 하자. 이것은 사용하진 못했지만 열심히 만든 피엘씨입니다.
동진아, 너 왜 왔어?
감사합니다.
있어?